우리 그 마이크가 이렇게 이 앞에도 사회할 때 잘 안 들려요. 다음에 좀, 좀 키워가지고 <clears throat> 마이크 사용을 좀, 좀 들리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앰프를 좀 조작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그, 음, 어, 제가 어제 그 전화를 어, 미국에 어, 유타에 있는 어, 선교사님에게 예, 제가 전화를 받았어요. 근데 그분은 어, 제가 얼굴을 모르는 분인데 어, 다른 분에게 전화한다고 했는데 저한테 에, 전화를 해가지고 그 유타에 있는 음, 선교사님과 정말 오랜 시간 이렇게 통화를 하면서 에, 그분이 이제 복음운동을 하면서 유타에 간 지가 사 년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어쨌든 그분과 이렇게 메시지를 나누면서 어, 유타라고 하는 지역은 미국의 굉장히 보수적인 지역입니다. 몰몬 교도들이 주로 그쪽에 아, 그 살아가는 그 몰몬의 본거지가 그 유타주에 있어요. 굉장히 신앙이 보수적이고 좀 엄격한 그런 도시가 그 유타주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거기에서 복음운동을 하니까 그 학생 둘을 이제 말씀을 이렇게 연결해서 하니까 학생들 둘이가 뭐 자기들끼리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고 있다고 해서 이제 선교사님을 거부하더래요. 그래서 이제 선교사님은 또 이제 일을 하시면서 이런 잡을 가지시면서 음 이렇게 예배를 어 집에서 드리고 있다고 그리고 그러시고, 또 이제 오하이오주에 있는 우리 김일권 선교사님이 한 달에 오백 불을 선교비를 이제 후원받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참 저도 그 얘기를 들으면서 또 우리 김일권 목사님이 미국의 선교사로 가가지고 선교 지역에서 선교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것도 작은 돈도 아니고 참 대단한 일을 하고 계시구나 하는 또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각자 현장에서 우리가 복음 전하면서 선교사가 선교할 수 있는 그 정말 그거는 어 너무 그 안디옥 같은 응답 아니겠어요? 다 돈이라는 것은 뭐 교회마다 남지는 않아요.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해야 될 일이 다 있는데 그것을 또 구별해서 선교비를 <clears throat> 그 유타의 <clears throat> 복음의 불모지에다가 선교비를 지원하고 있다는 것은 참 그게 작은 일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유타 지역에는 특별히 이런 경건주의가 그 속에 있기 때문에 제가 유타에 가보진 않았지만은 저는 뭐 취미가 뭐냐, 전 세계를 생각, 문화 이런 걸 분석하는 게 제 취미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전도 때문에 그 지역을 분석하고 의식을 분석하고 뉴스를 보거나 해도 저는 머릿속에 그런 세계복음화의 그 내용 외에는 별로 없어요. 티비를 보거나 어떤 뭘 봐도 항상 그 전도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그 유타에 안 가고도 또 유타에 있는 선교사님에게 메시지를 제가 또 여기서도 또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조금 전에도 핸드폰에 보니까 아, 그 어제 그 바빠가지고 일 다니는, 일 가서 바빠서 어, 답, 뭐 메시지 못했다면서 와 있더라고요. 저는 그 영적 현장에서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그 경건, 우리가 이 경건한 생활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이기 때문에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복음이기 때문에 더 경건해야 돼요. 그래 경건주의가 놀랄 정도로 경건하게 사셔야 돼. 그게 복음이라. 그래서 복음 있다고 이상한 개판치기면서 아유 그리스도더라 그럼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그거는 경건을 욕먹이는 거잖아요. 그래갖고 어떻게 우리가 종교인을 복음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적 경건을 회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영적 경건을 놓치게 되면은 현장을 다 놓치게 돼요. 우리가 종교 생활하는 사람들을 가끔 우리는 잘못된 신앙이 아이 뭐 복음도 모르면서 저 사람들은 봉사하고 맨날 저런다고, 저는 그게 참 말이 맞는 말인가? 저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는 복음이기 때문에 종교인을 능가하는 헌신해야 돼요. 그래야지 종교인들이 꼼짝 못하고 종교인에게 전도할 수 있어요. 종교인만 못하면 되겠어요? 여러분이 불교인만큼 헌신을 못하면 되겠어요? 불교인보다 더 헌신적이어야지 우리가 불교인들에게 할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유타라고 하는 지역에 제가 어제도 장시간 그 얘기를 선교사님에게 말씀을 나눴거든요. 다락방 닮으면 안 된다. 그분도 다락방 하시니까 이십 몇 년 됐대요. 다락방 냄새도 피우지 말아라. 복음을 빙자해서 함부로 행동하고 함부로 말하고 이런 것이 그래갖고 유타에서 살아남겠냐, 전도하겠느냐? 유타에서 전도하겠느냐? 불가능하다. 유타 사람들, 유타에 있는 의식보다 더 우리가 경건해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그들에게 전도할 수 있다. 다락방 냄새도 피우지 말아라. 제가 한국교회 목사님들에게 총회 선교하고 전도했던 거 쭉 장시간 얘기해 줬어요. 전도학교 한 거 어떻게 했는지.
아침에 제가 강의 가면서 커피 사들고 가고 우산 쓰고 가면서 했던 거 쭉 얘기해 줬어요. 그랬더니 모두가 그분들이 그러더라. 다락방이 그런 건 줄 몰랐다고. 입만 살아서 동동 뜨고 들이받고 다닌 줄 알았지. 종교인보다 헌신을 못해서 되겠어요. 목사님을 대접하고 섬기고 목사님 비난이나 하고 목사님 뭐가 복음이 없는 있다고 소리 해갖고 전도 되겠습니까? 제가 같은 목사지만은 강의를 가면서도 커피 그 교회도 준비가 돼 있지만은 비 맞아가며 커피 빼들고 양손에 들고 목사님을 대접하고 섬기면서 할 때 <clears throat> 우리가 다락방 오해했대요. 그분들이 한결같이 그런 고백을 그 교단 어르신들이 하잖아요. 우리가 다락방을 잘못 알았다고. 오해했었다고. 그분들이 얼마나 오랫동안 우리 집회에 참여하셨습니까? 그분들이요. 우리가요, 경건한 삶이 전달되어져야 돼요. 복음 빙자에서 사람들은 막 방종하고 함부로 하고 하면서 뭐 어디다 그리스도를 갖다 붙여요. 그래갖고 선교 현장에 살아남겠습니까? 오늘부터 다락방 다자도 얘기하지 말고 유광수 유자도 나오지 말게 해라. 그리스도만 전해라. 복음만 전해라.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요, 복음을 놓치고 엉뚱한 소리를 자꾸 떠드는 거예요. 절대로 무브먼트 하지 말아라. 예수님 전해라. 예수에게 꽂혀야 된다. 그거 한 가지만 하시면 된다. 제가 얼굴도 모르는 분이에요. 그렇게 장시간 제가 그분하고 제가 메시지를 나누고 한 이유가요. 그래서 내가 이게 우연이 아니라 선교사님이 나한테 우연히 잘못 전화왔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인 것 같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본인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라면서요, 영적 경건을 찾으셔야 돼요. 정시기도 하고 정시 예배 드리고 몸으로 예배 드리고 어디 설교나 받아 적었다고 예배 드렸다고 그런 세상의 논리가 어디 있어요. 그러면 그 젊은 우리 학생들 둘이가 선교사님한테 우리끼리 메시지 받고 있으니까 선교사님 필요 없다. 아, 예배 안 드린대요. 그게 뭐 정말 정신 나간 거지. 그럼 선교사님 필요도 없잖아요. 그거는요, 이단의 괴수가 하는 짓이다. 설교만 받아 적고 교회 안 다니고 그 이단의 괴수가 하는 거다. 우리 교회 강단에서 얘기했어요. 예배는 드리는 예배가 있고 받는 예배가 있다. 몸으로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거다. 그 온전한 예배를 회복해야 된다. 그걸 어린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된다. 그거 안 가르치면은 선교사님 거기 있을 필요가 없다. 직장 다니고 회사 다니고 이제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있어요. 거부한다 이거요. 만날 필요도 없고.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경건한 삶을 경건주의라고 몰아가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성경 말씀 앞전에 읽지 않았지만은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 오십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은 외식자의 경건에 대해서 나와요. 외식자의 경건. 이건 이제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자기들의 공의, 자기들의 의를, 하나님의 공의가 아닌 자기들의 의를 생각하는 거예요. 율법, 자기 공의, 의를 생각하면서 이들이 하는 게 뭡니까? 이들이 하는 게 금식하는 거예요. 금식. 보여주기 위해서 금식하는 거예요. 우리가 밥을 이만큼 굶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생한다는 외식적인 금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런 금식을 기뻐하지 않지요. 그러면서 사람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압제하는 거예요. 사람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런 아주 그냥 자기들 가지고 있는 율법에, 하나님 말씀이 아닌 자기들의 율법에 빠져서 사람을 괴롭히고 사람의 인권을 유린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오늘 이사야서 오십팔 장 일 절 삼 절에 이게 지적하는 말이거든요. 그런 금식 안 받는다. 보여주기 위한 금식, 남에게 내가 이렇게 뻥, 어? 했다는 성과를 보여주기 위한 금식, 이런 거 안 받는다. 외식자의 금식. 여기에서 빠져나오라. 외식자의 금식. 그 다음에 우리는요, 여러분과 제가 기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사야 오십팔 장 구 절에 있는 말씀대로 우리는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이게 뭐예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우리는 영혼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있어야 돼요. 어디 가서 비판적이고 맨날 어떤 남을 비교해서 잘한다 못한다 이런 감별사 하지 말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자. 제가 그 선교사님과 포럼을 나눈 것도 그거예요. 우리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현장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는 걸 돼야 된다. 사랑이 없이 뭘 가르치려고 하고 뭘 하면요, 전부 상처가 돼요. 우리 전도자들은 사랑이 배경이 되고 사랑이 여러분에게 정말 그런, 음? 이 이제 안 나오죠? 지금. 아.